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우리가 말씀을 묵상할 때 주어지는 유익 중에 하나는 이 소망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. 말씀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러브레터죠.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천국에서 살게 될 날을 고대하시면서 말씀 곳곳에 이 천국에서의 삶이 무엇인지 또 어떠한지에 대해서 기록해 내오셨어요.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 천국 소망을 가지도록 한 것이죠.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천국 소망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4장 33절에서 57절 말씀입니다. 우리는 계속해서 이 나병에 대한 규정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 단락에서는 앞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이 가나안 땅에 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. 33절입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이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견하게 하거든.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앞으로 들어가게 될 이 가나안 땅에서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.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이죠. 비록 이들은 아직 이 광야의 여정도 시작하기 전이에요. 시내산 밑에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여정의 끝에는 가나안 땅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, 그곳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 있고, 그곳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. 죄와 각종 질병으로부터 정결해야 되는 이유는 이 가나안 땅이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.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아야 할 땅은 사실 가나안 땅이 아니었어요. 왜냐하면 그 땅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무엇이 있습니까? 나병이 있는 거예요. 곰팡이 균들이, 전염병들이 퍼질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세상에서의 삶은 항상 나병과 같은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게 마련입니다. 그러한 삶이 우리의 인생이에요. 하지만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바라본 것 같이 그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. 그곳에서는 더 이상 아픔과 고통이 없는 그런 나라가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. 가나안 땅은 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도록 하는 하나의 가시적인 장소였던 것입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자기 집을 소유하게 됩니다. 애굽에서는 노예로 살았지만 그곳에서는 주인으로 살게 되는 것이죠. 35절 말씀입니다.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.
주인으로서 자기 집에 색점이 발생하면 제사장을 찾아가서 알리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몸이나 의복에서 한 것처럼 제사장이 직접 가서 그 색점을 관찰하고 7일 동안 집을 폐쇄하고 다시 살펴본 후 그 색점이 퍼졌으면 색점이 있는 그 돌과 집안 사방을 긁어내어 그 흙을 내다 버리고 다시 새 흙을 바르도록 했습니다. 그 후에 제사장이 다시 집에 가서 다시 그 색점 곰팡이균이 퍼졌는지를 살펴보고 난 이후에 여전히 곰팡이균이 더 많이 퍼졌으면 그 집을 헐고 그 집의 모든 흙과 돌을 내다 버리고 새로운 집을 짓도록 했습니다. 그러나 더 이상 퍼지지 않았다면 집 주인과 가족들은 이 정결 예식을 통해서 집을 정화하고 다시 그 집에서 살 수 있도록 했어요. 53절 그 살아있는 새는 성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. 그러면 정결하리라. 이 고대 사회나 현대 사회나 이 전염병은 아주 무서운 것이죠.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전염병이에요. 21세기 엄청나게 과학과 기술 그리고 의료 수준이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염병 앞에서 여전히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전염병이 발생할 때 즉시 제사장에게 알리도록 함으로써 이 공동체를 보호하는 법을 이 제의와 연결해서 규정하도록 한 것이죠. 이 세상에서의 삶은 우리 뜻대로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사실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됩니다. 이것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입니다. 영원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삶을 묵묵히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리고 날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 소망을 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도 승리하세요. 샬롬.